더불어민주당의 텃밭인 호남에서 무소속 후보들이 연대를 통한 돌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 광주 전남 무소속의 연대가 시동을 거는 등
민주당 공천 과정에 반발해 탈당한 무소속 후보들의 선전 여부일 텐데요.
그러니까 오 누구가 그 저희 그 저희 그 송갑석 친구 부인이랑 그 조섭 그 저기 사무실에 있더라고. 오섭이랑 저기 사무실. 그러니까 아주 그러니까 본인들끼리 아주 해를 쳐버렸죠. 본인들끼리 룰 만들고 본인들끼리 다 해버렸어요.
그 갑에 있는 사람이 일 번 받았죠. 그러니까. 예, 일 번이 오 누구잖아요. 거기가 그 와이프예요. 다, 그, 조우석하고 송갑석하고 다 친구들이죠. 그거. 아. 근데 거기도 광산에 살다 왔어요. 거기도 광산? 예, 살다가 이거 넘어야지.
뭐 의원님 친구 뭐 부인이라고 해가지고 뭐 그 사람을 우리가 뭐 이거 공천하고 하- 우리가 공천하고 자시고 할 것이 없잖아요.
음, 음.
근데 그쪽에서 알아서 하는 건데 뭐 주, 주 그쪽 뭐 지역위원회에서 하든지 아니면 우리 시당에서 하든지 해갖고 하는 건데 괜히 이제 친구 뭐 지역에서 한 달 건너 한 날, 한 날씩 솔직히 말해서 뭐 친구 누구 뭐 선후배 아닌 사람이 누가 있답니까?
음. 그 말로 아니지.
근데 이제 그것을 막 묶어갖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해버리면 괜히 이제 말이 돼버리잖아요.
음.
어, 하고 많은 그 청년들 중에 이제 그렇게 음주운전 사백만 원 벌금 경력이 있는 사람을 바로 넣는 이런 것이 혁신이냐 이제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민주당 사랑하는 사람들도 아유 너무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니.
저희는 공관위하고 아무 관계가 없고 공관위원도 모르는 상황이고, 그리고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은 제 동생이라고 해서 제가 영향력을 행사를 했거나 그 아이의 출마하는 데 있어서 제가 뭐 어떤 도움을 준 것도 없지만 그 아이도 그 아이가 지금 마흔셋인데 지가 지우사로 출마할 수 있는 것이죠.
아니 그러니까 저 우리는
근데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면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유감을 표명을 합니다만은 뭐 어쨌든 그런 형태로 기사가 나오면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은 다 해보겠습니다.
아니 이제 우리는 예. 아니 하세요. 그러니까 뭐, 아, 하시면 되지.
아, 예, 그렇게요.
뭐 내가 뭐, 뭐 못하게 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물어볼 그렇게 착각한 것이지 뭐. 또 우리나라에서 뭐 또 보좌관이 같이
아니, 저, 저 굉장히 저한테 신뢰되시는 거잖아요.
아니 저한테 협박하시는 거 아닙니까?
협박이 아니고. 제가 처음으로, 제가 선생님 누군지도 모르신데 저한테 전화를 해갖고 기자분이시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저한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 제가 국회 보좌관이고 어쩌고 그 다음에 청년이냐 아니냐 또 이 음주운전 있는데 어쩌나 그 이야기를 저한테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아니 제가 제, 제 직접 말했잖아요. 예, 어. 아니 저 아니 제가 제가 와서 저 국회 거 아닙니까?
공공으로 다 나가는 내용이고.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 잘 하시는데
아니, 우리 보좌관님은 본인 아닙니까? 본인한테 이거 전화 온 것은 당연한 거 아니에요. 뭐 일반인한테 일반인 같은데.
제가 어떻게, 어떻게 제가 공인입니까?
아니,
저는 공무원인 거지.
아니,
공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적어도 내가 내 신분으로 바깥에서 사람들한테 인사를 하는 자리가 공인인 거지.
아니, 아니, 우리 보좌관님 사급 그래도 사급 수석 보좌관이니까 그래도.
나는 그냥 공무원이에요. 그럼 사법수석 보좌관인데 그러면 내가 공무원인 것이지 내가 어떻게 공인이에요? 공인이라고 하면 내가 공적인 공간에서 나의 신분을 공시적으로 밝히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공인인 거지. 내가 어디에 가서 내가 이야기를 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가 공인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면 기자님도 공인이시죠.
아니, 아, 그렇죠. 저도 공인이죠.
조오섭이 현직 보좌관 동생.
그래.
네네. 그리고
어, 동생이야. 일, 일다시 봐봐.
전직 보좌관,
어?
전직 보좌관.
어? 그, 저 와이프가 지금 그 비리 받고.
네네네. 네네네.
어, 또.
그거 있고요. 민영배 비서관 둘이.
민영배 비서관 둘이?
전, 비서관 전 둘. 예, 누구냐면, 예, 예.
이, 지금 그, 그 애들은 어디서, 어디 뭐 받았어?
거기가 지금 광산구, 화성구, 광산구, 화성구, 신창, 그쪽, 그쪽에서 두 명이, 두 명이 그 받았던 공무원입니다.
어, 그래. 그러면 또,
근데 이제 이, 이 새끼가 이영석, 이영석 그 한다 해놓고 지금 뒤로 지금 장기전이 좋았다는 얘기 아닙니까?
어, 어, 그리고 그러면은 또, 저기 이용빈이는?
그, 이용빈, 이용빈 의원권 없습니다.
없어?
예, 예.
그 민영배 거 있고, 조오섭 있고, 송갑석이는?
네, 조오섭 있습니다. 형, 지금 형, 형이 처남.
이거 다 뒤집어 엎어버려야 됩니다.
음.
이거 광주가. 이거 놔두면 안 됩니다.
어. 아, 예, 정말로.
돈 장사만 해먹고 지가 돈은, 돈을 다 쳐, 받아 처먹고 지 사람들 갖다 꼬다불고 봐보십시오. 조오섭이, 민영배, 송갑석이 세 명이서 다 이런, 이런 짓거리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이게 그 초,
조오섭이 보좌관 두 명은 두 명은 그것들은 그 한 명은 북구에서 서구로 옮겨갖고 줘버리고요.
음.
공천 줘버리고요.
음.
그 <laughs> 말이 안 되는 소리 않습니까?
음. 아니, 그게,
아니 북구에 있는 놈을 서구로 서구로 이렇게 공천을 줘보면 서구에서 쭉 살고 나온 사람들은 뭐란 말입니까?
음. 그러니까, 예.
예. 그렇게 봐보십시오. 민영배, 조오섭, 민영배, 조오섭이, 송갑석이 이것들이 아주 그냥 공천 장사 다 해쳐먹고 지금 이렇게 장난 쳐본 거죠.
음.
음.
그렇게 비리 있고 하는 사람을 또 응? 지 식구라고 줘버리고 또 지금 뭐 처형의 와이프 그 친형이지 않습니까?
음. 음.
총책입니다. 친형의 처남의 와이프를 줘버리고.
조원섭 같은 경우에는 강기정이지 않습니까?
음.
그 다음에 이번에 또 민형배도
강기정.
예, 민형배는 민주당 탈당해놓고 또 강기정은 또 그 가서 또 선대 캠프 총괄 위원장을 또 맡았지 않습니까?
음.
그 자체가 너무나 넌센스입니다. 얘들 아주 그냥 와 진짜 나쁜 놈들입니다. 나쁜 놈들.
음.
그러면은 심사를 왜, 왜 합니까? <laughs> 이 심사를 왜 하고 심사 비용을 또 왜 받고 오백만 원씩 뭐 삼백만 원씩 이런 식으로 심, 면접 비용이라 해갖고 뭐, 뭐 삼백만 원 받고 뭐, 뭐, 아, 뭐 지그들 마음대로 돈을 다 받쳐먹고 이런 짓거리를 했다는 게
그러니까요. 그래. 음.
얘들, 얘들 전부 다 그, 한번 엎어버려야 됩니다. 이거. 얘들 놔두면 안 됩니다.
어.
지역에서도 민주당이 그동안 이제 고여서 썩었다라는 것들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을 했다.
네.
그래서 시민들도 드디어 제가 처음에 선거 시작할 때 삼 퍼센트였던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육박한 것도 이제는 바뀔 때가 됐다고 모두가 모든 시민이 생각하고 있다.
네. 네. 네.
이것은 이 지역의 소위 견제와 균형이 이제 서서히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광주 발전을 위해서도 좋은 현상이고, 이번 기회에 어, 이들이 많은 것을 느끼고 어, 또 시민들도 어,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는 것들이 좀 더욱 팽배해서 이제 에, 소위 민주당 일색인 것을 이제는 이제 좀 음, 견제와 균형이 되는 그런 시발점으로 이 상황들이 좀 삼어져서 더 나은 광주 미래를 이제 가야 될 것 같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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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진즉 이런 일이 좀 공개되고 했어야 되는데 그, 그 전에도 이미 밀실에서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번에 언론이나 또 시민들의 관심에 의해서 이게 외부로 표출된 것만 해도 상당한 성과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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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성과의 결과물은 결국에는 에, 이 광주 정치 지형을 바꾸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음.